자, 담장너머교회 저녁사경회입니다. 창세기 16장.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16장입니다. 본문을 읽고 이 강의를 들으시기를 권합니다. 제목은 위기에 처한 언약입니다. 질문 1번으로 넘어가 보죠. 1번 사래의 여종 하갈은 어디 사람입니까? 애굽 사람이죠. 사래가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줍니다. 하갈이 사래의 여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첩으로 주는데 그때가 언제냐 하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몇 년? 10년이 지난 후에요. 따라서 사래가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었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85세겠죠. 75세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으니까 10년이 지난 후 85세였습니다. 자, 이 본문의 내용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이 사래의 여종 하갈, 애굽 사람이었는데 언제부터 사래의 여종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사건이 하나 있죠. 창세기 12장에 나오는 그 사건. 기근이 일어나서 아브라함이 가족들을 이끌고 이집트로 갔다가 거기에서 애굽왕 바로에게 아내를 빼앗깁니다. 빼앗긴다는 표현은 아브라함 편에서 좀 좋은 편이고 실질적으로 아내를 줘버리죠. 아내를 누이라고 이야기했다가 줍니다. 그때 아마도 추정하기로 이 애굽 여인 하갈이 사래의 여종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는 역전이 되었어요. 애굽 여인 하갈을 남편에게 사래가 줍니다. 따라서 지금 이 장면은 남편과 아내의 주도권이 바뀐 장면이에요. 남편과 아내의 주도권이 서로 바뀐 장면. 창세기에서 이런 케이스가 몇 번 등장할 텐데, 창세기뿐만 아니라 구약성경 전반에서 이런 장면이 몇 번 등장하는데, 특별히 남편과 아내의 주도권이 바뀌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아담과 하와 사건이었죠. 하와가 주도권을 행사하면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주었습니다. 자, 지금도 비슷한 맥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사래의 주도권이 서로 바뀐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자기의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 좌초될 위기에 지금 처해져 버린 거죠. 예컨대 이런 겁니다. 우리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다시 한번 확증을 해주시고 그 확증을 무엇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까? 쪼갠 고기 사이. 쪼갠 고기 사이로 홀로 지나가세요. 타는 횃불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 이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타는 횃불, 곧 하나님께서 쪼갠 고기 사이로 죽음의 서약을 통과하시면서 이 언약을 내가 홀로 지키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하나님께서 홀로 반드시 이루실 겁니다. 그런데 16장에 들어오자 이제 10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이후 10년이 지났어요. 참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죠? 그러면서 사래가 자기의 계획, 자기의 꾀를 동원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려고 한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창세기 16장의 사건, 사래가 자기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준 이 사건은 그냥 단순한 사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위기에 처해진 사건입니다. 자, 그렇게 심상치 않게 창세기 16장이 시작이 됩니다. 질문 2번. 자, 그렇게 하갈이, 애굽 여인 하갈이 아브라함과 동침을 하여 어떻게 되었을까요? 임신을 하게 돼요. 바로 임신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자 하갈이 자신의 여주인을 멸시를 해버리죠. 임신함을 알고 멸시를 합니다. 자, 그렇게 가족의 불화가 시작이 돼요. 지금까지 큰 문제가 없었던 아브라함 가족 안에 커다란 불화가 시작이 되는데 그 시작점이 뭡니까? 아브라함과 사래의 역할이 뒤바뀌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다리고 믿고 인내하기보다는 자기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 보려고 하며 이제 이 일이 시작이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뭡니까? 화목한 가정, 평안한 가정, 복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의 질서를 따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해 나갈 때 우리가 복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질문 3번입니다. 사래가 여주인이죠. 여종이죠. 여종. 하갈이 임신을 하고 그 하갈이 여주인이었던 사래를 멸시하자 이제 사래가 불평 불만을 합니다. 누구에게 하죠? 아브라함에게 해요. 아브라함에게 지금 당신 때문에 내가 내 여종에게 멸시를 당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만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되게 비겁한 반응을 해요. 비겁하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차피 당신의 여종 아닙니까? 어차피 너의 여종이니 내 멋대로 해라. 그렇게 얘기하죠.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예전에 봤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겹쳐서 볼 수가 있어요. 문제가 생기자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하죠? 서로 책임을 떠넘기죠. 서로 책임을 떠넘겨요. 하나님 앞에 아담이 당신이 나한테 만들어준 저 여자 때문에, 하와 역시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대합니다. 자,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과 사래가 문제가 생기자, 가정의 불화가 생기자 서로 책임을 떠넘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어차피 당신의 여종이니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오. 그랬더니만 사래가 어떻게 합니까? 마음껏 학대를 해버려요. 비록 하갈이 건방지게 여주인에게 멸시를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래는 아주 심각한 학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도망갈 정도였단 말이죠. 자, 그래서 하갈이 도망을 가요. 임신한 몸을 이끌고 멀리 멀리 도망을 갑니다. 견디기 힘든 수준의 학대였던 것 같아요. 그대로 있다가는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광야 한복판에서 슬피 울고 있는데 누가 찾아오죠? 여호와의 사자가 이 하갈을 찾아가요. 자, 여호와의 사자라는 표현이 창세기에 그리고 구약에 꽤 많이 나오는데요. 보통 여호와의 사자라 하면 천사일 때가 많고요. 또 하나님일 때가 많은데 보통 학자들, 특별히 칼빈과 같은 종교개혁에 있는 학자들은 구약에 등장하는 하나님, 사람의 모습으로 현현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다라는 뜻인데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하나님은 사실 성육신하시는 성자 하나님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자, 천사일 수도 있고 성자 하나님일 수도 있는데 문맥을 따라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질문 4번으로 넘어갈게요. 그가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한 명령이 있었고요. 약속이 있었습니다. 자, 명령은 이거예요. 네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이 질서를 따르라는 거예요. 건방지게 여주인을 멸시하지 말고 그 위치에 걸맞게 복종을 할 것. 이것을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약속을 해주는데 어떤 약속이냐면 내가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한 민족을 이루겠다는 하나님의 표현 방식이죠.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표현 방식이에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아브람 그리고 사래 그리고 하갈까지 뭔가 제대로 한 사람이 아무도 없죠. 아브람은 굉장히 비겁했어요. 그리고 사래는 냉혹했습니다. 그리고 하갈은 건방졌어요. 한 가정을 이루었던 이 사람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다 죄악된 모습을 보인 거예요. 죄악된 모습을 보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이 가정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 가시고자 일하시는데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비로움이죠. 아브라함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로움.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 가정을 향해서 이와 같이 자비를 보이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자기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언약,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언약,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시겠다고 이미 말씀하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충성스럽게 지키시기 위하여 이 가정을 복되게 하신 겁니다. 이 가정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갈 역시도 이 가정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브라함의 씨를 그 여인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께서 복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을 얻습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질문 5번으로 갈게요. 질문 5번. 하갈이 낳을 아들에게 그가 지어준 이름은 뭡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예언을 합니다. 이름을 지어줘 이스마엘이라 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이스마엘은 사실 언약의 자녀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언약의 자녀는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서 나올 겁니다. 아브라함과 사래, 이 둘을 통해서 나오는 자녀가 언약의 자녀예요. 그러나 이스마엘이 언약의 자녀는 아니지만 은혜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갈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녀를 통해서 자녀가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여주인 사래를 통해서 커다란 학대를 받고 엄청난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녀를 위로해 주시고 내가 반드시 자녀를 낳게 해줄 거고 그 자녀가 커다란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이스마엘 역시도 은혜의 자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질문 6번으로 가보죠. 그 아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시는데 사실 이 예언이 아주 긍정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라. 들나귀. 일반적인 나귀는 가축이에요. 사람 손에 길들여져 있는 거죠. 들나귀는 뭘까요? 가축이 아니라 들에서 자기 멋대로 날뛰는 짐승인 거죠. 사람 손에 길들여지기 싫어서 들에서 마구잡이로 제 멋대로 날뛰는 자유를 갈망하는 그런 짐승이 되리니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다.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겠다. 이 얘기는 뭡니까? 지금 이스마엘 이 민족이 앞으로 많은 다른 민족들과 싸움을 벌이겠다. 적대적 관계를 형성하겠다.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라는 나름 부정적인 의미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그런 모습들을 보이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 공격적 태세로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에서 이탈을 하는 거죠. 언약에서 이탈을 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에게서 독립을 하는 민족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을 해주세요. 질문 7번.
하갈은 그곳에 있던 샘을 브엘라해로이라고 부르는데요. 뜻은 뭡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자, 우리는 이 장면에서도 뭘 볼 수가 있습니까? 죄 많은 자에게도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사람들, 곧 아브라함, 사래, 그리고 하갈에 이르기까지 이들은 어느 정도까지 심각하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사실 이건 역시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사람의 행위는 하나님의 언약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위기에 빠뜨렸어요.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는데 그것을 위기에 빠뜨렸어요. 그러면서 서로 엉망진창의 가족관계를 형성을 합니다. 이렇게 죄 많은 인생이었는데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세요. 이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이 가정의 회복은 결국 뭐가 됩니까? 언약의 회복이 되죠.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해 주세요. 자, 그러니 하갈의 입장에서는 브엘라 헤로이라고 말할 법하죠. 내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보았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살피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살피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알고 그런 하나님을 경험한다면 그것만큼 커다란 복이 없죠. 커다란 복이 없죠. 비록 우리는 연약하고 또 우리 안에는 반역적인 의지가 가득하고 또 무엇보다도 아브라함, 사래, 하갈처럼 어리석다 해도 그런 어리석음이 우리의 본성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범죄를 저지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피십니다. 돌보십니다. 우리의 고통의 소리를 들어주세요. 그 하나님을 아는 것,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 하나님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인 것이죠. 7장, 16장 요약입니다. 16장의 주제는 위기에 처한 언약이죠. 시간이 흘러가자 10년의 시간이 흘렀죠. 시간이 흘러가자 아브라함과 사래의 믿음이 연약해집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기네들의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그리고 점점 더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희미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버린 겁니다. 아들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래가 꽤 자기 계획을 냅니다. 여종 하갈을 통해 후손을 얻으려고 한 건데 아브라함의 동의하에 실행된 이 꾀는 가정 불화를 일으킵니다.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질 위기에 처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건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가정의 질서를 바로잡고 하갈에게도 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람이 망친 일, 사람이 망친 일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신 거죠. 이게 창세기 16장의 내용입니다. 위기에 처한 언약, 그러나 주께서 회복하세요. 자, 16장 말씀을 읽고 우리 이렇게 기도를 하면 좋겠네요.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을 믿음으로 따르게 하시고, 자꾸만 우리 생각, 우리 계획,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꾀를 동원해서 내 인생을 내 뜻대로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꿈틀거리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누르고 나를 향해서 주께서 말씀하신 바, 나를 향한 주님의 계획, 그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따라갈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설령 우리가 그렇게 못했다 할지라도 죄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우리가 망친 일 하나님께서 회복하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16장 마치겠습니다.